초지일관, 목양일념, 현월TV 현월 인사드립니다. 문구를 제가 게시를 해놨죠. 이것은 제가 목사로 부름받은 때로부터 지켜왔던 신앙의 기조입니다. 초지일관이라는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바른 신앙 노선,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 노선에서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결의이고, 목양일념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목사로 있는 동안은, 하나님 목사로 사용하시는 동안은 목양하는 일이 나의 생각의 기준이다 라는 것을 결의하는 문구입니다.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뭐 저의 좌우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그것은 다음번 녹화 때 또 게시물을 바꿔가지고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심려가 크십니까? 역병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독자 여러분을 오늘 또 내일 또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시간에는 뭐 짧은 시간이겠지만 신약 성경의 사본으로 가보겠습니다. 현대 사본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 가운데 이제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교수였던 웨스트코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동료 홀트라는 사람이 있죠. 웨스트코트와 홀트를 잘 기억하십시오. 이 사람들이 1881년에 헬라어 신약 성경을 출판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대본으로 사용한 게 뭐냐? 바티칸 사본하고 시내산 사본입니다. 바티칸 사본은 1481년 로마 가톨릭의 바티칸에서 발견된 것이라서 이제 바티칸 사본이라고 부르고요. 시내산 사본은 이제 세 차례에 걸쳐 발견됐습니다. 1844년, 1853년, 1859년 성 캐더린 수도원에서 이제 아무런 가치가 없어가지고 땔감으로 버린 이제 신약 사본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나 로마교가 어떤 일들을 자행했습니까? 자, 개인이 성경을 읽는 것을 갖다가 주 1229년에 금지를 했습니다. 또 주 1546년에는 인간의 전통을 성경과 같은 권위로 결정을 하는 일이 있었죠. 앞선 강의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1546년에 가경을 정경으로 공인하기에 이릅니다. 이처럼 역사적으로 로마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장난을 친 대표적인 이교 집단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하등 비평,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하등 비평 자체가 성경을 공정하게 연구하기 위한 학문이 아니라 성경을 파괴시키려고 도입한 학문인 것. 홀트라는 사람의 신분이 어떤 신분이었느냐면, 로마교의 이제 정점에 있는 그룹이 있습니다. 이제 제수이트, 뭐 우리말로 예수회라고 불리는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이 어감이 좀 그러니까 우리는 제수이트라고 부릅시다. 이 제수이트라는 집단의 정회원으로 활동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이 이제 홀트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어떤 바티칸 사본이나 시내산 사본이 사본학적인 가치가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기초로 만든 것이 헬라어 네슬판입니다. 자, 이 헬라어 네슬판이 신학대학원에서 이제 교수님들에 의해서, 교수님인가? 교수들에 의해서 최고의 권위 있는 성경인 것처럼 이제 가르쳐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왜 이런 성경을 그들이 내놓았을까요? 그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릴 전통 표준 원문, 이제 다수필 사본이다 이렇게도 부르는 전통 표준 원문을 이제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전통 사본인 이제 안디옥 사본이라든지 시리아 사본이라든지 비잔틴 사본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제거하기 위한 일환으로 이제 그 작업을 수행했던 것이죠. 이제 제가 자막으로 띄우고 소개를 해드릴 이 성경 사본들은 훗날 변개시킨 사본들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십시오. 시내산 사본 말씀드린 거죠. 350년, 바티칸 사본 같은 해 350년입니다. 벌게이트, 뭐 불가타라고도 하는데 벌게이트 성경, 라틴어 성경입니다. 382년, 알렉산드리아 450년, 이프라임 450년, 듀에이 1582년, 클레멘틴 벌게이트 이것도 382년, 그리스박 1805년, 라크만 1870년, 트레겔레스 1870년, 워드워즈 1870년, 티센돌프 1872년, 알포트 1872년, 그리고 이미 소개한 웨스트코트와 홀트의 헬라어 성경 1881년, 영어 개역본 1881년, 헬라어 네슬 원문 1898년, 개혁 표준 역본 1952년, 미국 표준 역본 1901년 등이 바로 이제 훗날 변개된 사본들의 대표입니다. 자, 이런 성경 사본의 영향을 받은 것이 바로 유감스럽게도 한글 개혁 성경이죠. 이번 시간에 이제 신약 성경 사본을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변개된 사본을 조금 소개를 했는데요. 항상 생각을 합니다. 우한 폐렴이 지금 급속도로 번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안 걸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어떤 병이든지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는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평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우한 폐렴이 아니더라도 폐렴 증상 자체가 그렇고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우리는 매 시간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면 참다운 성경 사본에 관한 그 공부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우한 폐렴으로부터 안전하시고 늘 마음의 준비도 하시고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못하는 분들이여 생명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